이 유청 양 좀 봐. 오, 너무 예쁘다. 아, 어우, 어, 근데 생각 외로 맛있어. 안녕하세요, 오늘입니다. 지금 새벽인데요. 제가
요거트를 여기로 한 통 만들고 밥솥으로 한 통 만들어가지고 채웠는데
가득 찬 거야. 천 리터 분량이거든요. 이 친구를 얼른 그릭 요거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봐요. 바이. 우와, 이 유청 양 좀 봐. 한가득 하니까 한가득 나오네. 좀 더 빼야지. 이 차로 빼고 봅시다. 바이. 왜 이렇게 못생겼어? 예, 거의 뭐 숙성될 정도로 오래 있긴 했는데. 짠! 유청만 일 리터 나왔어. 오! 오! 대박이죠? 우와, 너무 예쁘다. 한번 먹어봅시다. 우와! 질감도 달라. 우와. 오! 와, 너무 예쁘지 않아? 이게 대박이다. 엄청 두꺼워. 제가 지금 운동을 조금 했는데 영양 보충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늦었어요. 그릭 요거트로 간단한 디저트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인스타에 보니까 딱 여기 있더라고.
다이어트 초코 모찌, 그릭요거트, 코코아 파우더, 알룰로스 넣고 섞어주기. 라이스 페이퍼 위에 올려서 돌돌. 꾸덕한 간식 완성.
네, 이거 너무 괜찮지 않아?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 백 퍼센트 카카오 무가당, 알룰로스. 유청이 너무 빠져가지고 잘 안 섞여. 이거 색깔이 좀 더 나야 되는데, 그렇다면 좀 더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. 근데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? 어, 됐다. 좀 저어주다 보면은 그래도 섞이네. 이제 좀 색깔이 난다, 그지? 상당히 노동이 필요한 간식이네요. 짜잔, 라이스 페이퍼. 이렇게 물에 넣고 이 친구를 넣어줄게요.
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버리면
오, 너무 예쁘다. 당장 바로 만들어 볼게요. 꾹 해주면, 오, 마지막.
생각보다 집에서 이렇게 만드는 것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밥솥으로 만든 게 의외로 반응이 좋아가지고 또 집에서 찍고 있습니다.
짠! 너무 예쁘다. 짜잔. 너무 귀엽지 않아? 만드는데 삼 분도 안 걸려. 근데 치우는데 삼십 분 걸릴 것 같은데. 어쨌든 한번 먹어봅시다. 이거 근데 한 입에 집어넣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비주얼이. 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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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초코 맛이긴 해요. 초코의 단맛이 나긴 하는데 약간의 그릭 요거트의 신맛이 조금 첨가된 라이스 페이퍼다 보니까 뭔가 그 질겅질겅의 그 쫀득함은 아니야 일단. 그래도 훌륭해요. 생각보다 맛있다.
음. 근데 두 개 먹으니까 좀 물린다. 요거는 냉동실에 두고 서걱서걱하게 한번 먹어볼게요. 이 친구의 누누 스코어는 십 점 만점에 건강 음식인 거 고려했을 때 칠 점. 먹을만해. <laughs> 이제 어제 얼려뒀던 으 밑에가 터졌어. 한번 먹어볼게요. 음! 아삭아삭하긴 한데 신초콜릿 맛. 이번에 만들어 볼 것은 이것입니다.
살 빠지는 누텔라 아이스크림. 묽은 그릭요거트, 다크 초콜릿 전자레인지로 녹여주고 카카오가루, 알룰로스 넣고 잘 섞어주고 냉동실에 얼려주면 완성.
맛있지 않을까? 그 맛하고 조금 다르겠지? 음, 난 좀 다를 거라 기대를 해. 짠! 오늘도 한 조각 꺼내봅니다. 짠! 근데 이게 묽은 그릭 요거트라 했는데 되직한 그릭 요거트긴 하네요. 초콜릿을 녹여주도록 할게요. 맞다. 전자레인지 돌려줄게요. 초콜릿, 코코아 파우더, 알룰로스. 우와. 여러분들은 만들 때 묽은 그릭 요거트를 사용하세요. 아침에 운동 갔다 왔는데 씨, 운동 한 번 더 하는 느낌이야 지금. <laughs> 아, 너무 힘들어. 근데 색깔이 좀 난다 그지? 이제 된 것 같아. 여기다가 담아줄게요. 짠! 이러고 냉동실에 좀 놔두고 볼게요. 진짜 아이스크림 비주얼이긴 하다. 누텔라 아이스크림 맛이 날지 한번 먹어봅시다. 음! 음. 누텔라? 뭐 색깔은 누텔라 합격이다.
네.
맛은 카카오 본연의 초콜릿 아이스크림 맛이에요. 신맛이 좀 더해진? 누텔라는 잘 모르겠는데?
입 터졌을 때 입막음으로는 좋을 것 같긴 하네요.
근데 알룰로스 넣어서 달기는 해요. 설탕의 단맛은 못 따라온다. 음. 그리고 제가 지금 고구마를 돌리고 있는데요. 이 고구마로 또 만들 게 있습니다.
다이어트 고구마 케이크, 고구마, 그릭요거트, 계란, 꿀 넣어주고 섞어 섞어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주면 완성.
고구마 케이크를 만들더라고. 이거는 맛없을 수가 없어. 왜냐면 고구마가 맛있기 때문에.
그릭요거트, 고구마, 계란 이렇게 들어가면 그냥 건강 킹 아닙니까?
어, 다 됐다. 잘 구워졌고 이제 믹서기를 돌려야 되는데 믹서기가 사무실에 있어서 사무실로 얼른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짠! 후, 질하네. 그리고 계란, 계란 두 알, 케이크. 음, 그냥 날려버렸네. 아이씨, 테이블에 떨어져서 다행이지. 알룰로스. 너무 실 것 같으니까 꿀도 조금 넣을게요.
음. 밥솥으로 만들면 밥솥 케이크 될 것 같아. 잘. 다시 집으로. 짠! 벌써 케이크 느낌이긴 하다. 야. 오. 약간 요건 좀 기대가 된다. 그때 밥솥으로 케이크 만들었을 때 성공했잖아요. 만능찜 끝. 자, 다 되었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오, 좀 더 돌려야 되나? 다 된 건가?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. 하! 한번 볼까? 하! 오! 한번 뒤집어 봅시다. 하! 오! 와, 너무 먹음직스러운 팬케이크 됐는데? 생각지도 못한 비주얼인데? 오! 쑥 들어가네. 오! 대박! 요거트가 이렇게도 케이크 되네. 계란을 넣었다고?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음! 일단 신맛은 다행히도 안 나요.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이렇게 사르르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. 뭔가 그 계란찜 같은 느낌도 있어. 왜냐면 계란이 들어갔으니까. 고구마 맛이 나면서 입에서 사르르 녹는 느낌? 이게 뭔가 말로 표현하기 힘들어. 어, 근데 생각 외로 맛있어. 음. 음. 음, 맛있어. 한 번 더 돌렸는데도 이렇게 촉촉한 거 보니까 삼십 분 돌렸을 때 꺼냈으면은 쫙 이게 이렇게 됐을 것 같아. 약간 유튜브 삼 년 차는 이것도 예견한다. 음. 탄단지가 완벽하네. 비록 꿀이 좀 들어가긴 했지만 그래도 맛있다. Good morning. 마지막으로 만들어 볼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것입니다.
요거트, 아몬드 가루, 시나몬 섞고 돌려 돌려 스프레이 오일 뿌리고 에어프라이기 넣어주면 완성.
요거트, 벌튀김, 빵, 도너스?
비주얼이 좀 맛있어 보이지 않아? 요거를 이제 만들어 보려고 아몬드 가루를 또 샀지 뭐예요. 마지막 하트 한 조각 넣고 아몬드 파우더. 음, 엄청 고소하겠다. 스테비아를 좀 넣어줄게요. 단맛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좀 버무려 볼게요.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? 이게 장갑 역할을 하니까 뭔가 반죽 느낌이 나는데 이거? 대박. 더 넣어야겠다. 요거를 이제 이렇게 뭉쳐주는 거야. 내가 뭐가 안 들어갔나 했더니 시나몬 가루가 안 들어가긴 했네. 괜찮아. 계피 별로 안 좋아하니까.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잖아, 그지? 근데 이제 손으로 해도 안 묻어난다. 이렇게 간단하니까 해먹어도 되지 않을까? 맛만 있다면야. 오일 스프레이. 어, 이 오일 다 됐나봐. 이거 왜 이렇게 나와? 이 스프레이가 아니고 그냥 쭉 나오네. 다 써버렸어. 일단 듬뿍 적셔줄게요. 후.
백육십 도에 십 분. 좀 이따 봅시다. 오, 다 됐다. 잘 됐을라나? 뭔가 더 돌려야 되는 것 같겠지? 그지? <laughs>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. 백칠십 도에 십 분. 오, 이거 비주얼이 맛있는 빵 느낌 비주얼이긴 하다. 오, 너무 신기한데? 오? 야, 이 바삭바삭한데 이거 이거? 빨리 먹어봐야겠다. 아! 뭐야 이거? 겉에만 익은 거야? 지금 잠시만. 오! 바닥에 종이 호일을 좀 깔았어야 되는데. 감자 구운 것 같아. <laughs> 짠! 감자빵 한번 먹어봅시다. 음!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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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! 스테비아 설탕을 넣은 거는 너무 잘하는 일인 것 같아요.
음.
아몬드 가루가 엄청 들어가니까 엄청 고소한 맛이 나고, 생각보다 요거트 맛은 그렇게 많이 안 나고 약간 달달해가지고 먹을 만한 맛? 생각보다 괜찮다. 괜찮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건 맛있진 않아.
배고플 때 한정 맛있을 것 같은 음식이야.
두 번 안 만들어 먹을 것 같아. 네, 오늘 이렇게
그릭 요거트로 쩝쩝 박사님의 레시피를 따라해가지고 네 가지를 한번 만들어 또 보았는데요.
전 개인적으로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. 고구마 계란찜, 초코 찹쌀떡 요거 두 개는 인정. 그럼 안녕.